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부크미입니다. 음, 이제서야 좀 술이 깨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금요일에 너무 좋아하는 동생들하고 너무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덧 응급실에 있더라고요. 제가 만취가 된 적이 여러 번은 아니지만 이렇게 응급실에서 깨보긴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쓰러져가지고 몸을 가누지 못해서 이렇게 혼자 자다가는 토하다 기도가 막힐 수 있으니 친구들이 너무 걱정을 해서 저를 응급실에 보내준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올해 만난 지 십삼 년 되는 모임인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저를 버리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하며 오늘의 같이 볼 작품은 흥겨운 술꾼 테르브루겐의 작품입니다. 마음껏 춤추는 삶 일탈의 가치, 영감의 문을 여는 열쇠, 술. 네덜란드 화가 헨드릭 테르브루겐의 흥겨운 술꾼은 주변에서 만나는 술주정뱅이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당시 유행하던 깃털 모자를 쓰고 술을 마시는 중인데 어지간히 기분이 좋아 보인다. 코가 있는 대로 빨갛게 변해서 한눈에도 만취 상태임을 알 수 있다. 눈동자도 초점이 뚜렷하지 않다. 술 때문에 반쯤 풀린 모습이다. 옷이 벗겨져 한쪽 어깨와 가슴 일부가 드러나 있지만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술 마시는데 열중하려는지 도무지 술잔을 내려놓을 기미가 안 보인다. 성인이라면 술자리에서 흔하게 보는 장면이다. 대여섯 명이 모여 술을 마시면 한두 명은 꼭 만취 상태가 되어 몸을 가누지 못한다. 술자리가 시작되면 취할 때까지 마셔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 어디에나 있다. 혀가 꼬부라진 채로 한껏 들떠서 큰 소리를 내기 마련이다. 조금 더 심해지면 했던 말을 반복해 짜증나게 만들기도 한다. 사람들이 중간에 일어나지도 못하게 붙잡으며 이 차, 삼 차를 가자고 조른다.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적어도 어느 정도 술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라면 직접 경험해봤을 것이다. 매번은 아니겠지만 술이 당기고 분위기도 좋고 조건도 되는 날 한껏 마셔보자며 덤볐다가 필름이 거의 끊어질 때까지 달렸던 기억이 있을 것이다.
속이 쓰려서 고생깨나 하고 나면 스스로 앞으로 작작 마셔야지 생각하지만 망각이라는 놈이 활동을 시작할 때쯤 다시 술독에 빠지는 날이 온다. 아마 워낙 한국 사회에서 술 마실 날이 많기 때문일 것이다. 즐거워서 마시고 슬퍼서 마시고 사람들을 만나서 마시고 외로워서 마신다. 언제, 언제 어디에서든 술이 빠지지 않는다. 다른 취미를 가진 사람도 많지만 결국 술로 연결되곤 한다. 조기축구, 야구, 등산 등을 하고 나면 뒷자리가 술로 이어진다. 전 세계에서 일 인당으로 산정할 때 술을 가장 많이 마시는 나라로 러시아와 포르투갈, 다음이 한국이다. 오. 한국 사회는 술 취한 사람에 대해서도 상당히 관대한 편이다. 술자리에서 취해 꼬장을 부리는 사람이 있다 해도 그럴 수도 있는 일로 넘어간다. 상대방에게 실수를 해도 다음 날이면 취해서 그런 건데 뭐 라며 별 문제 삼지 않고 지나간다. 심지어 술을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를 자랑한다. 주당이나 주태백이라는 말은 우리 사이에서 그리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지 않는다. 옛날부터 술 동이째 마셔야 풍류를 아는 사람으로 인정받았다. 오히려 술을 전혀 못 마시거나 약한 것을 부끄럽게 여긴다. 특히 시인, 소설가, 화가 등의 예술가는 물론이고 지식인이라면 두주불사, 즉 말소리라도 사양하지 않고 마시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 기자이자 작가인 고종석은 자유의 무늬에서 열렬한 술사랑을 고백한다. 나이 한두 살 더 먹어가면서 내 몸은 점점 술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취할 정도로 마시고 나면 그 이튿날은 아무 일도 못해요. 한 손으로는 머리를, 다른 한 손으로는 배를 움켜쥐고 자학할 뿐입니다. 술 없는 세상에서는 못 살 것 같으니 숙취를 애인처럼 사랑하자고 나는 다짐합니다. 그래도 이분은 응급실까지는 안 가보셨나 봐요. 워낙 오래전부터 술과 함께 살아왔다. 하지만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점차 체력이 뒤따라주질 않는다. 보통은 술을 줄이고 운동을 하면서 건강에 좀 더 신경을 쓰기 마련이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소설 속 인물들처럼 술 마시기와 여행을 선망한다. 그들처럼 일을 멀리하고 감정을 소비하며 살고 싶어한다.
서구 국가의 경우 정도 차이는 있지만 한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술 문화에 제한이 있다. 물론 프랑스나 독일 등 유럽 국가들은 식사를 하면서 와인이나 맥주를 마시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대체로 식사에 곁들여 몇 잔을 마시는 정도지 우리처럼 별도의 술자리에서 몸을 못 가눌 정도로 마시는 일이 많지 않다. 만약 누군가 술을 마시고 자기 발로 걷지 못할 정도로 취하고 주정까지 부린다면 곧바로 비정상적인 사람 취급을 받거나 기피 대상으로 낙인 찍히기 십상이다. 서구에서 술 문화에 비교적 제한을 두는 데는 종교개혁을 통해 강화된 윤리적 태도로 상당한 영향을 준다. 이러한 이와 관련하여 독일 사회학자 막스 베버는 프로테스탄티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칼뱅주의에 기초한 프로테스탄트 금욕주의가 생활윤리로 자리 잡게 된 것은 청교도가 자기의 은총 상태를 끊임없이 점검하는 엄격함 때문이었다. 세밀한 부분까지도 신의 뜻과 의지에 맞게 살아가고자 했다. 그렇게 해서 진정한 참회자들의 작은 교회 안에서 철저한 금욕을 실천함으로써 현세에서도 신과의 합일이라는 축복을 누리고자 했다. 프랑스 출신의 종교개혁자 칼뱅은 철저한 금욕주의를 강조한다. 신에 대한 깊은 믿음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여긴다. 기존 교리에서는 다소 방탕한 생활을 해도 참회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하지만 칼뱅주의는 일상생활에서 충동적 행위와 순박한 감정을 배격하고 엄격한 금욕을 실천해야 구원이 가능하다고 주장한다. 끊임없는 자기 통제와 인생에 대한 계획적이고 성실한 규제가 지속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프로테스탄트는 거대하고 으리으리한 교회, 권위와 화려함으로 똘똘 뭉친 성직자를 매개로 해서만 신의 은총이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다. 거대한 교회 중심의 기존 사고방식은 진정한 신의 뜻과 거리가 멀다. 작은 모임이든 가정이든 신앙이 있는 바로 그곳이 작은 교회다. 성직자를 통한 매개도 전제가 아니다. 신과 개인이 직접 연결된다. 본래 수도사와 일반 개인을 신분처럼 구분지어야 할 이유가 없다. 개인이 금욕생활을 하면 곧, 수도, 곧 수도사일 수도 있으며 곧바로 신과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지금도 서구, 서구 사회에서 만취와 술주정은 일탈 행위에 해당한다. 술이 정신과 육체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면 감정과 쾌락에 자신을 맡기는 것 자체가 일탈이다. 그래서 일탈을 꿈꾸는 유럽 예술가와 지식인들은 술을 통해 새로운 영감을 찾는 경우가 많았다. 퇴폐의 시인으로 잘 알려진 샤를 보들레르가 대표적이다. 그에게 술은 일상의 반복을 벗어나는 통로다. 술을 통해 사회가 개인에게 강요하는 천편일률적인 사고와 행위에서 벗어난다. 시집 파리의 우울에서 그는 취해라 라는 시를 통해 술을 권한다. 늘 취해 있어야 한다. 그것이 모든 것이요 유일한 문제다. 두 어깨를 짓눌러 땅 쪽으로 구부러지게 하는 무시무시한 시간의 무게를 느끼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취해 있어라. 무엇에 취한단 말인가? 술이건 시건 덕성이건 그대 좋을 대로 하라. 어쨌든 취해 있어라. 그는 사람들에게 늘 취해 있으라고 한다. 취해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로울 수 있다고 한다. 술은 시간의 무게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때문이다. 시간은 일상을 통해 작동하는 억압을 의미한다. 보들레르는 이어서 학대받는 노예가 되어 시간의 손아귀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취해라 라고 한다. 실제 인간의 현실적 조건을 생각해보면 우리를 둘러싼 대부분의 시간은 나의 시간이 아니다. 학교든 직장이든 사회가 개인에게 요구하는 의무에 속한 시간이고 혼자 있는 시간이라 하더라도 사회적 도덕률에 지배당하는 시간이다. 그러한 의미에서 노예의 시간이다. 술은 가장 빠르게 의식에서 노예 근성을 씻어낸다. 부당함에 저항할 수 있는 정신적 용기를 부여한다. 어린 시절부터 주입된 의식에서 벗어나 자기 안에 있던 진정한 욕구를 드러나게 만드는 자극제 역할을 한다. 그러한 의미에서 술은 자신을 주인으로, 신으로 만든다. 상징주의 문학의 선구자 아르, 아르튀르 랭보도 술을 친구로 삼는다. 랭보는 독한 술로 잘 알려진 압생트가 주는 취기야말로 가장 우아하고 하늘하늘한 옷이라고 말한다. 술을 통해 우아해진다는 말은 그만큼 자기 욕구를 주인으로 만든다는 의미다. 또한 하늘, 하늘하늘하다는 말은 사회의 경직된 사고방식과 도덕률에서 벗어나 유연한 사고를 가능케 한다는 의미다. 또한 옷이 인간의 육체에게 그러하듯 술은 영혼에게 필수적이다.
어, 제가 들것에 실려 나갈 때 정신은 있었지만 다른 것들을 전혀 통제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유일하게 귀로 소리는 정말 잘 들리는 거예요. 저의 그 착한 동생들이 괜찮냐고 계속 물어봐주고 걱정하는데 제가 도저히 대답을 할 수가 없게 입이 떨어지지가 않고 속으로는 제가 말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속으로 말하는 게 밖으로 안 나오고 저는 몸은 누워있고 애기들은 말을 하고 막 이러는데 마치 제가 죽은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순간 제가 계속 속으로 한 말이 잘 놀다 갑니다 였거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대리님이 잘 쓰는 말인데 한평생 잘 놀다 갑니다. 그러고 있더라고요. 저는 잘 놀다가 웃다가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그날 너무 고생시켜서 동생들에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